상쾌한 새벽 차 한잔의 힐링 새벽Tea톡 김은영입니다. 오늘 새벽 천자문 수업을 했는데 큰 덕자에 대해서 오늘 수업이 있었어요. 그런데 좀 감동이 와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외득 어인이고 내득 어기라. 다른 사람에게 베풀고 그리고 자신의 세계에서 깨닫는다. 이를테면 자신이 깨달은 그러한 진실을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나누는 것 또는 미치는 것, 이러한 것들이 바로 덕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러한 덕을 갖추기 위해서는 자신을 돌아봐야 한대요. 그 자신을 돌아보는 방법으로서는 묵상, 기도, 독서, 이러한 것들이 좋은 방법이 된다라는 말씀이셨고, 우리가 바로 이렇게 덕을 닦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자신을 연찬해 나아가야 되는데, 중용의 연연보박이라는 말이 나온대요. 이 중에 연은 깊을 연자, 그리고 박이 넓을 박자, 폭포 밑에 생긴 연못만 바로 이러한 깊을 연자를 쓴다고 하네요. 굉장히 깊이 뚫릴 거 아니에요. 그리고 넓을 박, 이를테면 학문이나 덕을 쌓을 때 깊고 넓게 그렇게 닦으라는 이야기라는 말씀이 오늘 아침에 수업을 통해서 있으셨습니다. 우리가 보통 인덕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 인덕이라는 것이 남이 나에게 주는 것을 타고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내가 타자의 선한 영향력을 주는 것, 그리고 미치는 것을 인덕이다라고 한다는 말씀에 대해서 오늘 아침 굉장히 뜻밖의 깨달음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덕택에 또는 여러분들 덕분으로 제가 새벽Tea톡 또 잘 녹음을 하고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타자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영향을 미치는 인덕 있는 하루가 되어보면 좋겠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